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카이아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카이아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자, 미국 이란 공격에 비트코인 한때 10만 달러 붕괴됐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미국의 이란 핵시설 공습으로 중동 지역 정세가 급격히 악화되자 비트코인 가격이 한때 10만 달러 아래로 하락하는 등 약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하락세는 미국의 이란 핵시설 공격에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공격한 직후에 비트코인 가격은 10만 2천 달러에서 10만 3천 달러 수준이었으나 미국의 추가 공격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낙폭이 더욱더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요 이스라엘과 이란, 자, 요 전쟁에 이제는 미국이 꼈습니다. 예, 미국이 이제 껴서 이 이란 쪽 핵시설을 지금 무자비하게 그냥 폭발을 시키고 있는데, 자, 일단 이 전쟁 리스크가 이제는 이 코인판에 들어왔어요. 이미 전쟁 리스크가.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미국의 추가 공격 가능성 때문에 이게 한 게 아니에요. 추가 공격을. 이 가능성으로 인해서 낙폭이 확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전쟁 리스크라는 게 뭐 1, 2주 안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길어요. 전쟁 리스크라는 게. 정말 이스라엘과 이란 얘네 둘 중에 한 명이 죽거나 망해야, 항복을 하거나 해야 끝나는 거예요. 전쟁 리스크는. 네, 이스라엘과 이란 얘네가 전쟁이 쉽게 끝날 애들이 아니에요. 지금 아무리 미국이 지금 참전을 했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반항을 하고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기간이 한 달이 됐든 뭐 두 달이 됐든 모른단 말이에요. 얼마나 길어질지. 그러면 우리는 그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낙폭이 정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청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그냥 요거를 가만히 놔두고, 아, 또 뭐 공격했구나, 또 뭐 누가 또 이란이 공격했구나, 또 뭐 미국이 뭐 폭격을 내렸구나, 그냥 이렇게 기사만 보고 흘러가는 게 아니고 대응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도 10만 달러를 지금 다른 이유도 아니고 이 전쟁 리스크 하나로 지금 10만 달러가 깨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기예요, 지금 위기. 이게 뭐 다시 10만 달러 깨졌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깨졌다라는 건 또 언제든지 더 깨질 수도 있는 거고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 9만 달러, 8만 달러, 7만 달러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 구간마다 그냥 가만히 당하는 게 아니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응을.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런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알트코인 고래는 사들이고 소액 투자자는 던지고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on-chain 분석업체인 센티멘트에 따르면 최근 10 알트코인 이상을 보유한 고래 주소가 10일간 231개가 증가한 반면에 0.001에서 10 alt를 보유한 주소는 같은 기간 37,465 alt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과거 사례에 비춰볼 때 일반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고래 투자자들이 매집에 나서는 흐름은 이 이후에 강세장 전환의 신호로 작용을 해왔었다라고 이 센티멘트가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고래예요.
고래 세력. 그런데 이 고래들은요, 본인들한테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런데 고래가 사들이고 있대요, 알트코인을. 그러면 이 알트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왜냐? 얘네가 왜 사들이겠어요? 돈이 되거나 이득이 되기 때문에 사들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고래가 사들이고 있는 이 알트코인이 뭔지 우리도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런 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들이 지금 현재 사들이고 있는 이 알트코인, 이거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고래가 사들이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AI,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과 관련된 코인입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2025년도는 불장이 오긴 옵니다. 그런데 이제 저번에 과거에 있었던 불장, 뭐 17년도, 21년도 이때 당시의 불장과는 달라요. 그때는 모든 알트코인이 일제히 올랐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알트코인이 오르지 않습니다. 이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요. 그 선택적에는 AI가 있고 실물자산 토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AI 종목에는 뭐가 있는지 또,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에는 또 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이걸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정말 중요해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 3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이에요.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바운스 토큰 3월 6일 510%였죠. 자, 3월 5일, 이때가 3월 6일이죠. 자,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습니까? 519%가 나왔어요. 519%. 그렇죠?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고요. 자, 요 내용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마찬가지로 빗썸 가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요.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 자, 3월 31일 200%였습니다. 자, 3월 31일. 자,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203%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200% 이상 3월 31일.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2월 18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마찬가지요. 15,000원 구간에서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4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187%의 수익률 그리고 평가손익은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언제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건데, 자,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런 식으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었죠. 자, 여기에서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요거죠. 6월달 투자 내역들. 그래서 이 중에서 여기 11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요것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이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로 종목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